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아구아구 호루룩 호루룩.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강아지 밥 너무 빨리 먹다가 캑캑 토해본 적 있죠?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사람도 급하게 먹으면 소화 안 되듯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강아지도 소화장애, 복부팽만구토, 비만까지 생길 수 있어요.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급체방지 슬로우식기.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애니먼 스페이스Z 타임볼은 우주를 담은 디자인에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넉넉한 사이즈와 다양한 패턴으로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식사 시간을 자연스럽게 늘려줘요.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게다가 킁킁 밥 찾으면서 노즈워크도 하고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패턴을 핥는 과정에서 백태 제거, 구강 관리까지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안전한 의료용 실리콘으로 만들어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도 문제없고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밥그릇 어플 걱정도 끝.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애니먼 타임볼과 함께라면 데니 보호자님의 솔직 리뷰입니다. 우리 아이도 천천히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슬로우식기 머큐리 구매는 프로필 링크 14번 클릭.